행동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사 티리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일단 세주아니가 이번에 엄청 버프됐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해볼게요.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Jungling 이렇게 도는 거 맞지? 이거 먹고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그 다음에 3레벨 때는 이제 늑대 먹을게요. 이거 E on 될 때 그냥 바로 쓰면 되는 건가? 그 다음에 바위게 먹고 3을 찍자. 아, 일부러 마체 칼부 아, 망했다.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야, 이러면 집 가자. 만약에 내가 부적 스타트 했으면은 그 뭐지?
끝장내주지.
레드 먹고 칼날부리 먹었을 텐데 그냥 마체트 사고 블루 먹고 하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 그나저나 개망했어 지금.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데
아, 스턴 걸리면은 뭐였지? 평타 치고 터트리라고? 오케이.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어차피 지금 세주아니 기본 스탯이 좋아가지고 스탯발로 한번 캐리해볼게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아, 골 때리네. Q 사거리 어느 정도야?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와드 없었어.
독하는 자비가 없어.
Q 사거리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아, 이렇게 늘릴 수 있구나. 아,
뭉개버려!
오케이, 이제 느낌 알았어. 어느 정도인지 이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아니야, 푸는 게 편해 이거는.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어쨌든 기본 스탯이 엄청 좋으니까 스탯발로 한번 이겨볼게요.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laughs> 잠깐만, 공격력 76이야? <laughs> 배신가 했네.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돌격하라!
이거 사자 그냥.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전속력으로!
신발 사려고 했는데 세주 뭐였지? 재뿔거인하고 닌탑만 나와도 잘 안 죽겠다.
내 것이야.
잘만 하면은. 아, 지금 갱 가야 되는데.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아, 북 가려고 했는데.
내 배가 고픈 거야.
아, 포커싱이 좀 아쉬운데? 알이 테리야? 왜 이렇게. 아, 그니까 블루 안 주고 처음부터 봤으면은 좋았을 텐데. 나도 그 생각했어. 건우님 어서오세요.
평화 복하는 자비가 없어.
좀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밟아버려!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궁을 잘 못 쓸 것 같은데 어떻게 궁 쓰는 콤보가 있나요 혹시 세주아니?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흔들리지 마라. 해봐. 가엔나 히리비 끝장내주지.
뭐 물 때마다 플래시 있냐?
착해 빠졌다. 전리품 챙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세주아니 알아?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아니, 전판에 나서스 했는데 이 판에 그냥 세주아니 중.
안 싸우려면 저리 비켜.
나서스 알지 당연히. 멍멍이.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전진! 흔들리지 말아요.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어? 아 뭐야. 이기는 건데 싸우면.
평화가 함께하시. 끝장내주지. 버티고 싸워! 으아! 복하는 자비가 없어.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난 정복의 화신이다.
그래도 개인 화면으로 보고 있을 때는 별로여도 팀에서 킬관여 100%면은 뭐 나쁘지 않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평화가 함께하시.
근데 임팩트 있는 장면을 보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당장 나서스, 아, 야, 나서스 세주아니 씨. 뭔가 있네. 일단 님탑 가고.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템 뭐가지 이제? 매드무비 나와야 된다고? 나오긴 힘들 것 같은데.
돌격하라!
좀 하다 보니까 감은 잡았어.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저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리브님 어서오세요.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처음 하는 거 치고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가는 데마다 킬 내고 있고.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나쁘지 않지? 킬 관여 지금 어떠냐고. 5kill 중에 4kill 관여하고 있잖아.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일단은 첫 템을 가고일을 먼저 가야 되나 보네. 가고일을 어떻게 가지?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이렇게 가는 거는 오케이.
나약함 따윈 용서하지 않겠어.
가고일 갔어. 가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3대3인데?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포커싱 행방인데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브라움. 아, 다 좋은데 브라움 뭐냐 이거?
파괴했습니다.
아, 이런. 아, 나도 아쉬워. 아, <laughs> 이 욕심 좀 버리자 진짜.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근데 내가 세주아니를 안 해봐가지고 아, 버프된 거 개사기네 이렇게 얘기는 못하겠다. 내가 하던 챔프면은 뭐 그래도 체감 차이 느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니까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학살 중입니다.
양심 선언은 해야지 그래도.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맞아, 내가 세주 있었을 때 빡쳤던 게 CC 있지. CC가 많잖아 얘가. 지금 생각하니까 그 생각이 갑자기 난다. 개빡쳤는데 진짜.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까비 까비. 녹턴이랑 비교했을 때 글쎄요, 나 초식 정글을 처음 해봐가지고
복하는 자비가 없어.
해도 육식만 하지. 방송 이제 한두 판 하고 끌려고요. 지금 거의 한 6시간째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슬슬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에너지 충전 좀 하러 가려고. 베르네 형님 언제 오시지? 딱 한 판 하고 가면 딱 좋긴 한데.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나도 좀만 다듬으면 괜찮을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안 와?
미쳐 날뛰고
겁쟁이들은
그렇지.
있습니다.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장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독하는 자비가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내 딜러가 아니어서 못 치네 저거를.
제압되었습니다.
도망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집중하세요. 가엔나
그만 떠들고 행동해 보여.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사 인티리디.
선물로 생각해라.
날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정글. 아, 맞아. 마나 부족. 맞아. 정확히 캐치했어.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 교전할 때 마나 소모가 좀 크네요. 스킬을 여러 번 쓸 수 있으니까. 나 Q mana가 너무 커. 90인 게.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mana가 너무 없어.
사 엘레사 티리비.
아, 오케이. 접속 아이디 좀 알려주세요. 바로 초대해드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와, 승전보로 피 엄청 채웠네.
멧돼지 먹잇감들이
오케이, 나이스. 또 마나 없어?
너 따위 고개 숙일 것 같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세주 처음 한 거 치고 나 괜찮다고 본다. 이 정도면은. 괜찮네, 생각보다. 뭐 딜 넣는 챔프 아니잖아, 얘. 딜 뭐 낮을 수 있지. 뭐 봐야 되지, 그러면은? 그렇지, 이거지. 세주한테 딜은 이거지, 님들. 딜량 뭐 압도적으로 전체 1등이죠. 이거지, 탱커 역할이. 나쁘지 않았다. 보이죠? 초대 들어온 거 같이 하자고. 얼마나 잘했으면은 초대를 하냐. 다음 판 할게요.